안녕하세요 여러분, 짧게 하겠습니다. 육일칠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상식적인 내용만, 세부적인 거 다 빼고 딱 세 가지로 요약해서 빠르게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경기, 인천, 대전 지역을 투기 과열지구로 묶었습니다. 부동산 풍선 효과랑 갭 투자를 차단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임대사업자들이 칠월 일일 이후로 매매하는 부동산에 대해서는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수 없게 됩니다. 이 부분이 상당히 강력한 규제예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우리가 종부세라고 말하는 종합부동산세와 양도세가 인상됩니다. 자, 설명이 끝났어요. 어때요? 쉽죠? 제가 언젠가 서울의 집값을 잡으려다 보니까 가까운 경기도권으로 수요자가 몰리고 있다 말씀드린 적이 있죠. 그렇게 경기도권이 부동산 가격이 오르다 보니까 또 이번에는 경기도권을 규제하는 거예요. 글쎄요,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